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13장입니다. 여호수아서 13장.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 아모리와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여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낫세 반 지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바알과 벳바알 므온과 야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 언덕에 있는 세렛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베데어 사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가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에 죽였더라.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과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드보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함께 읽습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도 보면 여러 가지 이런 말씀들이 나오게 됩니다. 1절에서 7절에 보게 되면 정복하지 못한 지역에 대한 이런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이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나이가 많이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심히 남아 있도다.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면서 이스라엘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인도하게 될 때 중요한 건 여호수아는 누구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잘 전달하고 그 말씀대로 하나하나 이끌어가고 정복하고 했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인도했던 지도자가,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해요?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이가 많은데 또 뭐예요? 그 땅 가운데 아직도 정복할 땅이 많이 남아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느낌으로 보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모세도 이제 정리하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야 되겠구나. 여호수아도 이제 멈추고 사명을 멈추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렇죠. 나이가 많았고 정복해야 될 땅이 많으니까 이제 새로운 지도자가 뽑혀서 그를 통해 또 하시겠지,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도 많고 앞으로 정복해야 될 땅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새로운 지도자가 해야 될 사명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남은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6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기를 여호수아에게 너 나이가 많고 또 정복할 땅이 많이 남았다 했는데 뭐라고 해요? 너 앞으로 주는 땅, 그 앞으로 남은 또 정복해야 될 그 땅들도 그 자손들도 다 쫓아낼 테니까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배하라. 너 아직도 할 일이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땅을 취할 뿐만 아니라 정복할 뿐만 아니라 그 땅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분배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내 생각대로 제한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나는 이제 못해, 뭐 이런 생각들. 근데 나는 못해, 나는 나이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연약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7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지금 요단 동편에는 두 지파 반이 있으니까 또 여기는 9지파 반이 이곳에 오게 정착을 하게 될 건데 이곳에서 9지파 반에게 기업을 나누어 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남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여호수아도 할 만큼 했죠. 그래서 열심히 또 말씀에 순종해서 할 만큼 했는데 뭐 이 정도면 됐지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너 아직 사명이 남아있다, 할 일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에 비추어 보게 되면 내 생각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역사를 멈추는 것은 어리석음이고 안타까움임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역사를 멈추지 않게 되는 거죠. 때로는 모세를 통해서 역사했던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또 세워서 역사하듯이, 또 여호수아가 또 뭐 무한대 뭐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도 또 생명이 다하면 그 다음 사람을 또 이렇게 세우고 누군가를 또 세우고 이렇게 하듯이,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나이나 또 이것저것 환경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주시면, 사명 주시면 그 사명은 계속 남아있다고 오늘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바로 뭘까요? 하나님이 내가 나이 많아, 나는 더 이렇게 연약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사명을 주셨으니, 이곳에 불러주셨으니, 이렇게 함께 해주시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는 것, 순종하는 것, 이게 더 중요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살아가면서 멈춰야 될 때를 내가 생각할 때가 있는데, 내가 생각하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이고, 우리는 꼭 또 힘이 있으면 하고 힘이 없으면 못하는 줄 알게 되는데, 하나님은 힘이 없던 있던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셨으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역사하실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지혜로운 삶임을 알 수가 있고, 이게 바로 또한 동시에 사명을 감당하는 이런 삶임을 알게 됩니다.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의 계획하에서 순종하며 사명의 길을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 이렇게 하면 거창하게 민족의 지도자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말고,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또 우리가 기도의 사명을 주신 걸 깨닫게 되면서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가운데 이 자리도 기도의 자리도 사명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우리의 일상에서도 사람을 만나고 일을 하고 뭐 이런저런 걸 하게 될 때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길을 갈 수 있는, 때로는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곳에서 주의 사랑이 흘러가는 통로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 이게 바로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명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사명이라면 큰 것만 생각하게 되는데, 지도자만 생각하게 되는데, 우리 모두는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실은 언제까지 사명이 있느냐면 생명이 있을 때까지, 하나님이 생명을 허락하실 때까지 우리가 바로 사명이 있게 되는데 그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사명을 감당하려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그 말씀에 잘 순종하게 될 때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이어서게 되면 이렇게 요단 서편에서 더 정복할 땅이 있다. 여호수아 너 나이 많지만 그 땅 내가 너 이기게 해줄 거니까 분배, 내 말대로 분배를 잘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18절로 14절까지는 이제 요단 동편에서의 그런 동쪽에서의 기업의 분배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 보겠습니다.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모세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라. 이 요단 동편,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두 지파 반이 이미 받았잖아요. 누구를 통해서 받았어요? 모세를 통해서 받았다. 그러면서 그 땅들이 이렇다. 이건 지금 새롭게 정리한 게 아니라 이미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되어졌던 이런 일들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루벤 지파, 갓 지파, 또 므낫세 반지파, 이들이 기업을 얻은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것에 기업을 받은 것은 우리가 여기가 좋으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정착하고 싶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 이야기를 하나님이 <clears throat> 모세를 통해서 듣게 될 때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셔서 그 땅을 분배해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원래는 그 땅이 원래 생각했던 땅이 아니, 계획했던 땅이 아니었는데 그들이 여기가 우리가 땅이 좋으니까 우리 여기 머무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었고, 그들은 또 그곳에서 생각지도 못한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았기 때문에, 인도함을 받다 보니까 그 좋은 것들을 보게 되고 그곳에 정착하고 싶으면 허락받으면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으면 그 요단 동편도 뭐 원래 없는 거고, 뭐 순종하지 않았으면 요단강도 건너지 못하고 또 요단 건너서 또 요단 서편에서도 그들이 기업을 받지 못하게 되고, 지금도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지만 뭐라고요? 늙었지만 나이가 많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땅을 요단 서편도 9지파 반에게 분배하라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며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며 귀 기울이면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생각지도 못한 이곳에서 이렇게 인도하여 주셨구나, 이렇게 사랑하여 주셨구나, 이렇게 함께해 주셨구나, 이런 고백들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요단 동편에 있는 이 두 지파 반에게 기업을 분배하게 될 때 중요한 여기 기준이 하나가 나와요. 계속해서 반복하는 게 바로 뭐냐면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다, 이렇게 말씀, 이게 반복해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의 숫자에 따라서 많으면 좀 더 주게 되고 적으면 적게 주고 똑같이 주는 게 평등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가족이 많으면 더 많은 땅을 주게 되고 가족이 적으면, 가문이 적으면 조금 더 적은 땅을 주고 이러면서 계속해서 오늘 그 뒤에 보게 되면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런 것도 우리가 조심해야 되죠. 왜 하나님 쟤는 주고 나는 안 줘요? 이런 생각, 이것도 굉장히 불신적인 이런 마음이죠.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기도 하지만 나에게는 또 다른 걸 주기도 하고 그거 내가 원하지만 안 주시는 것도 있고, 자식도 부모에게 이거 원한다고 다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주지만 안전이 위험이 되다든지 또 문제가 있으면 위험하게 하면 그것을 아무리 떼쓰고 해도 주지 않는 이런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 우리의 형편을 알면서 꼭 이 땅 분배뿐만 아니라 우리의 은사도 우리의 또 이런저런 은혜도 그 사람의 그 형편과 상황에 맞게 주시는 것이지 다 똑같게 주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알맞게 허락해 주심을 보게 되고 또 은혜로 살게 되면 그때그때 기가 막히게 또 나에게 필요한 은혜들을 형편에 맞게 주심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고 항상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한 손들을 붙잡아 주시기도 하고요. 주저앉은 사람들을 일으켜 주시기도 하고요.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소망을 주고 또 위로해 주시기도 하고요. 낙심하여 힘이 빠진 사람들을 또한 격려해서 다시금 일어서게, 다시금 새 힘을 얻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형편을 나보다 더 잘 아시는데 그 하나님이 내 형편을 아시고 인도해 주시고 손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안아주시고 토닥거려 주시고 또 함께 해 주시는 그 은혜를 오늘 또 맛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14절과 33절은 레위지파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반복해서 나오게 되는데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직 레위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33절 또 읽겠습니다. 오직 33절 오직 레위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이 14절과 33절에서 다 글자나 틀리지 않고 똑같게 되거든요. 그런데 뭐가 달라요? 거기에서 내용이 여호수아, 앞에는 여호수아고 뒤에는 모세에게 모세가 그 말씀, 나머지는 거의 똑같은 내용입니다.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똑같은 얘기죠. 여기서 보면 다른 것은 여호수아가와 모세가 이렇게 되게 되는데 똑같은 내용인데 한 곳은 모세가 한 곳은 여호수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4절에서는 여호수아가 레위지파에게 기업을 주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33절에서는 모세가 레위지파에게 기업을 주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 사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뭐냐면 모세에게 하나님이 원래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그 말씀 요단 동편도 그랬지만 이 요단 서편에 와서도 뭐 하고 있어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하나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짐을 보게 됩니다. 즉 사람이 바뀌었어도 하나님의 역사는 멈추지 않게 되고 사람이 바뀌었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그대로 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역할이 있습니다. 모세의 역할이 있었고 여호수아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세도 여호수아도 우리가 보면 그 사람들이 다 이룬 것 같지만 사실은 그들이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것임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내가 열매를 거뒀다고 해서 내가 다 좋은 것만은 아니, 내가 다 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 이미 눈물로 씨를 뿌리는 사람이 있고 핍박을 당한 사람이 있고 거절당한 사람이 있고 또 여러 가지 과정들을 또 헌신하고 기도했던 사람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을 통해서 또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이 물 주고 씨앗을 뿌리고 물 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 갖고 열매가 맺는 게 아니란 말씀. 하나님이 자라게 해주시고 거두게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들이 은혜가 있게 될 때, 은혜를 받게 될 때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기도 많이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모르지만 누군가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들이 있게 됐고 이것을 위해서 표가 안 나지만 헌신한 사람들이 있었고 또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이런 열매 맺게 해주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듣게 되면 우리가 겸손한 삶을 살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인가 잘 됐을 때 내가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내가 열심히 한 것도 더 중요한 것은 누군가가 또 땀 흘린 사람이 있고 누군가 또 헌신한 사람이 있게 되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음을 알게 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볼 때, 내가 볼 때 나는 이제 다 했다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니다. 내가 너를 통해서 남은 일도 하겠다. 아직 사명이 있다. 이런 말씀을 오늘 여호수아에게 해주고 계신데 오늘 우리들도 우리의 사명들을 뭐 대단한 일이 아니지만 일상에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며 그 사명을 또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보면서 생명 주실 때까지 또 사명 주실 때까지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요. 이 새벽 시간이 기도의 사명을 감당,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믿음의 시간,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 또 은혜 주시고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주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이 시간도 흘러넘치게 해주옵시고 주와 함께 할 수 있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수아가